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배우 임현묵이라고 합니다. 임현묵 괄호 열고 연진남. 순연남.
순연남? 그건 뭐야?
순수하게 연기를 사랑하는 남자.
<laughs> 컷, 컷.
아, 그리고 저 춤을 잘 춥니다.
얼마나요?
음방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보시죠.
보시죠.
기대야 쇼 쇼 쇼.
쇼쇼쇼. <laughs>
아, 그리고 제가 그렇게 안 생겼지만 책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.
그럼 좋아하는 감독님 누구예요?
아, 제가 좋아하는 감독님은 이걸 보고 있는 당신 좋아합니다.
맞아요.
이렇게까지 해야 됩니까?
아니요.
나는 참지 않지.
딴 데 갈래?
미장센 맞춰놓고. 근데 막 기절초풍하는 맛은 아니야.
맞아.
눈물 연기 가능.
찐따 연기 가능?
찐따는 그냥 찐따 그 자체. 감초 가능.
일진 안 돼?
일진은 안 돼. 근데 일진 옆에 있는 이진은 굉장히 잘할 수 있어. 그 틱토커 한 적 있습니다.
틱톡 춤춰주세요.
근데 저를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좀 당하는 캐릭터로 보시는 분들도 많아서 왕따 많이 했고요. 귀여운 찐따 친구 많이 했고 짝사랑하는 친구, 고백 공격하고 차이고 상사한테 갈굼당하는 신입사원 이런 거 많이 했습니다. 시켜주시면 다 잘합니다.
증명해주세요.
만나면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.
저 연기 잘해요.
오.
건방지게 먹으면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.
더 정중하게 사과해. 먹으면서 사과하지 말고. 아, 그럼 개인기도 넣자.
안 돼요. 이경영 선배님 성대모사 한번 하겠습니다. <laughs> 원해반도 있어? 감성교도소네. 새끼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.
아, 짜증나.
야, 재수번호 4885 대가리 박아. 베이글 맛있어? 뭐 입 닫고 빵이나 먹어라. 영저. 아, 죄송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백년해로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만수무강하시고 가정에 평안이 깃드시고 늘 행복하시고 지금 하는 작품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꼭 직접 만나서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